자, 우리 이십구 번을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 그림이랑 살짝 다른 게 내가 일단은 원의 분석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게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점들에 대해서는 원 위에 생긴 교점들, 원이 다른 놈과 만나서 생긴 교점들은 이렇게 한번 이어주는 게 좋아. 근데 이, 이, 이쪽 점은 이 반원이랑도 교점이다 보니까 중심이랑 지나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지. 음, 이 문제를 좀 깔끔하게 풀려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이 있어. 중학교 때, 중삼 때 원하면서 다루는 거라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원이 이렇게 크로스하면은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와 같다라는, 이게 삼각형 닮은 갖다 푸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맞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고 공식만 씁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공식을 이용해서 좀 쉽게 풀어볼 거야. 알았지? 자, 뭐 기본적인 걸 조사를 하자면 여기 이게 세타래. 근데 여기서 이 원의 중심에다가 그어버리면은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이각, 이변의 길이 같고 여기 반지름, 반지름 밑변도 같으니까 이게 닮은 합동삼각형이 나와버려, 합동. 그래서 이 각 하나, 조그만 각 하나는 이분의 세타가 되지. 아, F세타라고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R이라고 쓸게. small r. 그러면은 여기서 이 빨간 선은 빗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 이것분의 이게 사인 세타니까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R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치? 그럼 나 이제, 난 이제 뭘 찾을 거냐면 이 선에서 여기서 이 선을 좀 더 연장해서 원에 닿게 해봐. 이렇게 닿게. 여기 교점 나오지? 이 점을 P라 그럴까? 그럼 P에서 B를 이어. 그럼 이것도 반원에서 지름을 한 변으로 하는 내접하는 삼각형이니까 각 P가 직각이 나와. 그리고 이때 에이피 길이는 얼마가 나오냐면 에이비분의 에이피가 코사인 세타라서 지름 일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코사인 이제 이분의 세타. 자꾸 말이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데 그건 이제 습관이고 각도는 이분의 세타니까 코사인 이분의 세타가 되지. 그래서 이 점을 Q라고 하고 Q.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을 Q라고 하는 거야. 에이큐 길이는 요게 나오고 에이피 길이는 이거니까 피큐 길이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 피큐는 에이피에서 에이큐를 빼면 되잖아. 그래서 사인 이분의 세타 분의 R 빼기 코사인 세타가 되지. 뭔 소리야? 거꾸로 뺐네. 어, 코사인 세타 빼기 사인 이분의 세타 분의 R이 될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아까 말한 이 공식을 쓰려면은 원을 하나 좀 그려야 돼. 반원을 더. <coughs> 아이고. 그래서 여기랑 요 이어 쫙 이어.
여기는 이 점은 뭐라 그럴까? 이에프라 그럴까? 여기를 F. 그러면 Q, 지금 그림을 어, 그러니까 큐이 길이는 큐이 길이는 전체, 아, 반지름 R이잖아, small r, 그치? 근데 에프큐 길이는 반지름 더하기 이 길이지? 전체 지름에서 큐이를 뺐다고 봐도 되지. 지름 빼기 큐이. 그럼 일 마이너스 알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와야 될 그림만 살짝 그려놓으면은 뭐 A 있고 P 있고 E 있고 F 있고 여기가 Q인 거야. 그래서 에이큐, 피큐, 에이큐 곱하기 피큐는 이큐 곱하기 에프큐랑 같다. 그대로 이제 남은 거 한번 써보자고. 에이큐 얼마였어? 음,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R 곱하기 에프큐 빼놓은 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이분의 세타지? 코사인 이분의 세타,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R, 이거 둘이 곱한 거는 이큐, 반지름 R 곱하기 일 마이너스 R과 같다. 우리 반지름이 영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 R 하나 약분해 주시고요. 이건 뭐 열로 곱해. 그냥 짝 곱해. 코사인, 사인분의 코사인이면 탄젠트 역수 취한 거니까 탄젠트 안 보이는구나. 탄젠트 이분의 세타 분의 일 빼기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 분의 R은 일 마이너스 R이래. 자리 배치를 해야 되거든 이게. 음, 그래서 얘를 넘기고 마이너스 일을 절로 넘겨. 그러면은 그래서 분모를 통분하면 탄젠트 이분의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R로 묶어서 어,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가 나와. 근데 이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는 이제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로 바뀌니까 이것 또한 탄젠트를 뒤집은 게 돼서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 분의 R이 되고, 요거를 이제 절로 곱해주면 우리 R이라는 F세타식을 얻을 수 있는 거지. 어, 탄젠트 이분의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극한식은 탄젠트 이분의 세타에서 F세타를 빼라니까 얘를 일로 보내고 얘를 절로 보내면은 탄젠트 이분의 세타 빼기 F세타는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가 되면서 바로 그냥 세타 제곱 나눠버리면은 사분의 일 나와서 알파가 사 곱하면 알파가 사분의 일 곱하면 백이랑 곱하면 이십오가 나오는, 내가 봤을 때 이 이상 간단한 풀이는 안 나올 것 같아. 다만 좀 걸리는 게 있다면 이 중삼 도형의 원리를 쓰는 게 좀 걸리는데 이런 문제가 어, 있긴 했어. 오케이? 있긴 했었으니까 다른 데에서도 뭐 크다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치? 그렇다고 중삼 걸 공부할 필요는 없고. 알았지? 아, 됐다.